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강화도령입니다.
선생님 요즘 연예인분들이 뭐 학폭이다 뭐다 하면서 좀 구설이 많잖아요.
예. 많죠. 아주 하루하루 하루가 한 명씩 나와.
그래서 이제 좀 궁금해져가지고 제가 구설을 예방하는 방법이 있는지
예. 예방하는 방법이 있지.
어떻게 해야 돼요?
붙어야지.
아니 그런 거 말고 그런, 그런 거는 당연한 소리고요.
<laughs> 어, 어.
뭐 획기적인 게 뭐 없어요?
일단은 왜 구설이 터지는지부터 이제 맞춰봐야 돼. 사주를 보면은 우리가 아, 이 사람이 언제 언제부터 구설이 있겠다. 아, 이 사람은 스물세 살부터 스물두 살까지 구설이 있겠다. 이게 보여.
스물세 살부터 스물두 살이요?
아니, 예를 들어 사주에 이 사람은 오십에서 오십두 살에 구설이 보이겠다.
아,
그래서 우리가 점을 볼 때 구설 조심해라. 어?
이게 예방을 하면은 좋잖아요.
음.
구설이 따르는 사람은 예방을 어떻게 할 수가 있는지.
그러니까 제일 아까도 얘기했듯이 제일 좋은 방법은 굿이고.
아, 그런 거 말고.
<laughs> 우리가 그러니까 사주를 보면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게 나온다고 그랬잖아.
네.
선생님들이 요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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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라. 그리고 너 올해부터 내년까지 구설수가 보이니까 구설은 좀 조심하고 넘어가라. 그러면은 내가 그 얘기, 이 얘기 자주 하는데 우리가 아무리 방법을 가르쳐주고 비방을 가르쳐줘도 못해. 조심할 때는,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연예인분들이 보면 자기가 조금 안 좋다, 상황이 안 좋은 거 같고 옛날에 좀 깽끼는 게 있다. 어, 그러면은 한 일 년 정도, 이 년 정도 좀 차라리 방송을 쉬시는 게 더 좋아.
아, 그냥 자발적 휴식.
어. 아무튼 그렇게 방법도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.
네. 결론은 예방할 수 있고 터져도 막고 갈 수 있으니까 용한 선생님을 <laughs> 찾아서 상담을 꼭.
응. 더, 더 포인트 있잖아. 절대 하지 말아라. 그냥, 그러니까 지금 연예인을 꿈꾸시는 분들, 어린 친구들, 지금 잘 봐서 절대 그런 비밀을 주지 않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.
그쵸.
이를 비밀을 안 주는 게 제일 좋은 예방이고 제일 좋은 비방이야.
애들 괴롭혀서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.
하나도 없어.
진짜.
어.
다 돌려받았으면 돌려받았지.
어.
왜 이런 구설이 생기겠어요.
맞아.
돌려받는 거예요. 이렇게 돈이고 명예고 다 없어지면서.
음.
그러니까 좋은 건 안 하는 거고, 만약에 했다 하면은 이제 선생님께 상담을 <laughs> 가시는 걸로.
그치. <laughs> 오케이.
예.
<laughs>
오늘도 좋은 영상 너무 감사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